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토끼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토끼띠의 성격을 보면은 유머가 풍부하며 예체능에 뛰어나며 온순하신 분들이 많지요. 착한 성품을 가진 분들이 많으며 남의 일에 참견하는 것을 싫어하고 생각만 앞서지 그에 따라서 노력하는 게 좀 부족해요. 부모님 덕이 없어서 스스로 노력을 해서 사, 살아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힘들고 어려, 어려움이 많고 본인이 다 극복해 나가야 되겠죠. 감수성이 좋고 예술적인 면이 뛰어나고 미용이나 어, 그림, 예술가 등으로 활동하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리고 좀, 어, 역마살이 좀 끼어 있어서 많이 활동을 많이 해, 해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질이 급하고 그래서 실수도 잘하고 무엇이든지 시작은 좋은데 끝맺음이 조금 안 좋죠. 마음은 착하고 상냥하며 <clears throat> 남하고 싸워도 본인이 잘못을 안 해도 먼저, 어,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경우가 많고요. 모든 일에 정보 수집도 굉장히 뛰어나요. 그러면 토끼띠의 올 일 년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올해는 아, 그동안에 힘들었던 일들을 다 잊어버리세요. 올해 정말 대운이 들어와서 가정에도 화목하시고 하는 일도 잘 풀리게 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어, 토끼띠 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은, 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작은 투자부터 천천히 해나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오십구 세 분들은 사업이나 투자 등에 무리하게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흉한 일이 많으며 길한 운은 작을 수 있으나 후반으로 가면서 차츰 복이 들어오니 현재는 열심히 충실하게 본인의 일에 열심히 하고 계시면, 어, 후반으로 가면서 좋은 결과가 나, 나타나겠습니다. 사십칠 세 분들은 대운이 들어왔네요. 문서운도 있고 거래할 일이 있으면 하셔도 좋고요. 대인관계는 조금 안 좋을 수가 있고요.
아, 돈거래 같은 거는 조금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것만 빼고는 다 귀인의 도움도 있고 어떤 일을 추진하려고 할 때 어, 귀인의 도움으로 순조롭게 잘 해결이 될 수도 있고요. 그동안 미뤄왔던 하고 싶었던 사업이 있다면 추진하셔도 좋은 결과가 돌아올 것입니다. 어, 액운을 없애고 대운이 크니 좋은 한 해가 기대됩니다. 다음은 삼십오 세 분들, 처음에는 힘들어요. 그러나 후반으로 가면서 길한 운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구설수가 있고 가만히 있어도 구설이 따르고 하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남의 싸움에 끼어들지 마시고 내 할 일만 열심히 한다면 귀인의 도움도 있어서 어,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세 분들은 처음보다 후반에 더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취업, 시험의 합격운도 있고, 어, 귀인의 도움도 있으니 도전해보세요. 하는 일마다 꽃길이며 진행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잘 풀리는 대운이에요. 다음은 토끼띠 분들이 매년 어떤 운으로, 어, 맞이하게 되는지 참고로 들어주세요. 미래를 알고 살면은, 어, 조금 살아가는데 편하시겠죠? 첫째로, 어, 쥐띠해의 토끼띠 분들은 아무 애곤도 없는 아주 좋은 해입니다. 가정이나 사업도 번창하고 금전운도 좋고 무엇이든지 추진하세요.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소띠해의 토끼띠 분들은 조금 어려운 해가 되겠네요. 건강도 좀 안 좋아질 수 있고 움직이거나 또는 추진하는 일이 있으면 아, 이 해에는 조금 안 하시는 게 좋겠지요. 그 다음에 범띠해의 토끼띠 분들은 아주 조심을 해야 하는 해입니다. 어떠한 사건 같은 거에 휘말릴 수도 있고 금전운도 나쁘니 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어, 후반으로 가면서 조금씩 서서히 풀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 해의 토끼띠 분들은 아주 좋은 대운입니다. 승진하실 수도 있고 사업이 번창하기도 하고 금전운이 굉장히 좋을 수도 있으니 집에 또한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하는 일마다 다 순조로워지겠습니다.
어, 그러니 이 해에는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뭐든지 다 추진하세요. 어, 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해입니다. 그 다음에 용띠 해의 토끼띠 분들은 금전운은 그냥 보통이고 가정이나 사업은 괜찮겠어요. 어, 사업도 어, 그냥 나쁘지 않은 결과로 그냥 추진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뱀띠 해의 토끼띠 분들은 그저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크게 이득도 없고 사업이나 직장에서도 노력을 많이 하세요. 금전운도 빠져나갈 운이 있네요. 여행을 생각하신다면 어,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말띠 해의 토끼띠 분들은 액운이 없는 좋은 해라고 생각하십니다. 귀인도 만날 수 있고요. 어, 하시는 일들도 술술 잘 풀리겠습니다. 양띠 해의 토, 토끼띠 분들은 대운이 들어있네요. 가정이나 일, 회사, 그리고 하시는 사업도 모두 다 번창하고 일도 음, 막힘이 없이 술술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해에 하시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뭐든지 하셔도 좋겠습니다. 모두 다 좋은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원숭이띠 해의 토끼띠 분들은 금전운이나 모든 일에 어, 좀 어려움이 있겠, 있겠습니다. 건강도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겠고요. 어, 그러나 가정에는 별일이 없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금전운이나 어, 하시는 사업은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닭띠 해의 토끼띠 분들은 좀 힘든 해가 되겠네요. 이 해에는 인간관계도 잘해야 되고 독립적인 행동은 삼가해야 되고요. 어, 사람들과 서로 협동하면서 살아가야지 어려움도 극복하고 가정이나 본인이 하는 일도 잘 풀리게 되겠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은 버리시고 협동하는 마음으로 어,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개띠 해의 토끼띠 분들은 어, 금전운은 괜찮, 괜찮고 가정도 화목하고 어, 그렇게 크게 뭐 좋거나 나쁘거나 그런 게 없이 그냥 보통의 해가 되겠습니다. 무난한 해가 되겠네요. 그러나 인간관계에서는 어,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 어, 서로가 잘 생각하고 어, 인간관계를 거리를 두고 유, 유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해의 토끼, 어, 토끼띠 분들은 문서로 하는 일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려운 일이 많이 닥칠 수도 있어요. 자신을 위해서 조심 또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크게 무슨 일을 벌리거나 그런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 인간관계에서도 어, 조금 생각을 하면서 관계를 유지하면 좋겠습니다. 길과 흉이 함께하는 해가 되겠어요. 좋은 일도 생기고 안 좋은 일도 생기겠어요. 어, 크게 뭘 벌리는 일만 하지 않으면 무난하게 지나갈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더욱더 여러분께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